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입니다. 육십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어, 이제 오병이어 사건의 마무리입니다. 근데 그 마무리가 별로 그렇게 아름다운 마무리는 아니에요. 어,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어, 그 중에 믿는 자들이 드러나는 그런 내용입니다. 계속해서 수군거리죠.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봤던 말씀, 어저께와 그저께 말씀이죠. 어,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는 자는 영생을 이미 가졌다. 그 예수를 먹고 마신다. 오병이어를 먹었다. 오병이어 먹은 것이 그 떡을 먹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걸로 가야 한다. 너희가 먹고 배부른 까닭이 아니라 표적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알고 믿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면 영생을 얻었다, 이렇게 가진 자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말씀은 사실은 지금도 사람들 중에는 어려워하는 분들이 있어요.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제 영생에 대한 개념도 그렇고, 예수를 먹는다, 믿는다 이런 것도 그렇고, 어, 영생이 죽어서 얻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제자들도 계속 어렵다 하면서 수군거려요. 육십일 절 예수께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하고 물으신 거죠. 어, 그러니까 이 말씀이 어렵다 하는 이게 말씀이 틀렸다라는 것과는 다른 겁니다. 어렵다와 틀렸다는 다른 거예요. 어렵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말하면 내가 받아들이기가 어렵다라든지, 내가 원래 예상하거나 원하던 말씀이 아니라든지, 기대하던 말씀이 아니면 내 취향이 아니라든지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보통 어렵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잘 못, 못 알아듣는다라는 거죠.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말씀이 어렵다 그래요. 걸, 그래서 걸림이 됐다라는 말과 말씀이 어렵다라는 말을 예수님이 같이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은 말씀이 어렵다 그러는데 너희가 이 말에 걸림이 되느냐라고 표현을 한 것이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어, 내, 내 뜻에 맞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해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은 내 취향대로 바꿔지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그 말씀을 맞춰야 되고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고 그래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어렵고 걸림이 되는 사람들은 늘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께서 이제 다시 한번 터치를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결국 사람들이 왜 걸림이 되느냐면 이 선입견이 있고 자기의 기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무엇이 이들에게 걸림이 됐을까? 어제 그제 말씀 전체가 다 그렇지만 그걸 정리를 해보면 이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우리가 본 것처럼 예수님의 신분에 대해서 걸림이 됐을 겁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함으로 사십일 절 수군거렸다 그래요. 아니, 우리가 그 부모를 아는데 어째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이제 이 부분이 걸림이 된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니까. 그 다음에 어, 우리가 그 다음 이 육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너희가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이전에 있던 곳이 어디죠? 천상, 하늘이죠. 하나님 보좌 우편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거죠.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는 것도 예수님의 신성과 관계가 되고, 근데 이제 그것은 내려왔으니까 신성 플러스 인성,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는 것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거라면, 육십이 절은 다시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간다. 그러니까 복귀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것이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여기에는 어떻게 올라가느냐 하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십자가 부활 승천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이것들을 너희가 목격한다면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하겠느냐? 그때는 더 많이 흔들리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신성과 인성에 대해서 어, 이들이 걸림이 되어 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꾸만 예수님의 살과 피, 피, 예수라고 하는 이 존재를 먹고 마셔야 된다 그러니까 아마 이런 그 표현에 대해서 혐오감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사람을 먹고 마시느냐, 식인 행위냐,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마 굉장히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그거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갖고 있는 상징성 또는 은유 이런 것들을 이해를 못해서 그러는 거죠. 가끔 보면은 목사의 설교에 대해서도 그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무엇을 설명하고자 어떤 예를 든다든지 어떤 표현을 하는데 그것이 설명 차원에서 드는 것인지 과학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인지 뭐를 말하는지 잘 혼동돼 가지고 헷갈리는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또 어떤 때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목사가 나에게 말한다. 나에게 말하기는요, 교인들이 얼마나 되는데 그 사람 하나를 위하여서 사십 분을 할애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할 만큼 설교 시간이 그렇게 헛된 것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모든 것을, 그건 이제 약간 좀 이상한 거죠, 그런 경우는. 근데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근데 그런, 그런 것들이 이제 걸림이라고 그래요. 걸림. 이 본문도 바로 그런 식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무엇으로 이야기를 하느냐면 육십삼 절, 아, 육십삼 절서부터 육십사 절까지 이제 그 설명을 하는 거죠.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이게 말씀과 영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말씀과 영은 분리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 영, 살리는 것은 영이니 할 때 이 영은 내 영이 아닙니다. 성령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과 성령은 항상 함께 가는 것이지 말씀 따로 성령 따로 이러지 않아요. 말씀과 성령이 분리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성령 없이 말씀 그러면 이건 지식만 되는 거지 구원에 이르는 진리가 아닌 거예요. 반대로 말씀 분리된 성령 그러면 이건 신비주의일 뿐이지 뭐 무속적이고 미신적이고 신비적인 종교 현상이지 그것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말씀과 영은 함께 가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살리는 것은 영인데 육으로, 육으로 우리가 육체적인 뭘로 살리는 것이 아닌데 말이, 내 말이 영이요 그래요. 예수님의 말, 말씀이죠. 이것이 영이요 생명이다 그래요. 말씀 속에 생명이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말을 우리가 가끔 해요. 능력은 있는데 말씀이 좀 문제가 있어 라든지 말씀은 좋은데 능력은 없어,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경우가 아, 있습니다. 근데 그런 표현 자체가 오류예요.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런데 저건 저런다. 그거 사실은 말씀이 없으면 능력이 가짜인 것이죠. 능력이 없는 말씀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 거죠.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 말씀도 어렵죠, 사실은 사람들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는 이 말씀을 듣고 오히려 사람들이 마음이 굳어져요. 이걸 보면 저 같은 목사들은 소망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아, 목사 설교가 모든 사람에게 먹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 어쩌면 당연하다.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도 어떤 사람에게는 안 먹혔어. 오히려 말씀을 하면 할수록 사람들이 더 오리무중에 빠졌어. 예수님이 말씀 한마디만 하면 뭐 몇천 명이 막 구름처럼 이런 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 사람들이 몰려온 이유는 말씀 때문이 아니라 뭐예요? 기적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그 기적을 말씀으로 설명하자 다 가버렸어요. 오늘 말씀이 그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말씀과 영, 말씀과 영 그리고 생명, 이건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 어, 이게 영적인 일을 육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 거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십사 절, 그러나 내 말이 영이고 생명인데, 살리는 것이 영인, 영인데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다. 아직은 사람들이 안 갔으니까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군지를 알고 하는 말이고, 자기를 팔 자가 누군지를 처음부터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는 거다라고 이 글을 쓴 사도 요한이 설명을 붙였어요. 자, 그러면 여기 믿지 아니하는 자들 육십육 절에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 많은 사람이 떠나고 다시는 그와 함께 다니지 않았다 한 이 제자들이 누굴까요? 우리는 제자들 그러면 열두 제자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열두 제자는 정확히 말하면 제자이지만 사도들이고요. 그 중에 한 사람 가룟 유다는 팔아먹은 자죠. 그러니까 열한 제자예요. 나중에 또 하나는 사도행전에서 한 사람이 선출돼서 보충되니까 이제 열둘이 되는 것인데, 성경에서 복음서에서 제자라고 할 때는 열두 제자만 말하는 건 아닙니다. 제자라는 말 자체가 따르는 자라는 뜻이에요. 따르는 자, 쫓는 자, 따르는 자, 배우는 자, 닮는 자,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마데테스라는 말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예수님의 말씀을 좀 들으려고 하고 하는 자들은 다 제자에 속하는 거예요.
그들이 떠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 떠났는데 열두 제자만 남았다는 거예요. 근데 열두 제자 중에도 한 사람은 예수를 팔아먹을 자다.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다 안다는 거죠. 그 팔아먹을 자가 누구인지도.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결국은 누구냐면 오병이어를 먹고 그 기적을 체험을 하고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이 먼 갈릴리 바다 반, 어, 좀 반대는 아니어도 상당히 먼 거리까지 쫓아온 열성파들이었습니다. 저들은 순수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 아니라 오늘날로 말하면 예수를 믿고 교회를 왔는데 그 동기와 목적이 다른 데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복 받으려고, 뭔가 해결받으려고 문제 해결 같은 거, 아니면은 뭐 심지어 이런 사람도 있죠. 내가 자영업을 하는데 큰 교회에 등록을 하면은 도움이 될 거야. 어떤 분이 자영업 하시는 분이 언젠가 저에게 그 고백을 했었어요. 자기가 그렇게 교회를 다니기 시작을 했는데 다니다가 믿음이 생기고 보니까 그게 잘못되었더라를 고백을 하는 분을 봤는데 그런 분들이 그분 한 분이겠어요? 많죠. 그러니까 믿음의 동기와 목적이 순수한 것이 아닌, 한국교회는 예수 믿고 복 받으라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예수 믿으면 복 받고 문제가 해결되고 기도가 응답돼서 뭐가 어쩌고, 그건 다 예수 믿는 바른 태도가 아니에요. 전부 다. 혹 그런 일이, 복 받는 일이 있고 기도가 응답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병이 치료되는 일이 혹 있을지라도 그것은 믿, 믿음의 목표가 아니에요. 거기에다 목표를 둔 사람은 다 타락한 기독교, 세속화된 기독교, 잘못된 기독교를 믿고 있는 거예요. 성경 어디에서 그렇게 말을 해요? 결과적으로 그런 일이 있을 수는 있으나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본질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 믿고 병 안 고쳐진 사람들도 숱하게 많고, 예수 믿고 어, 부자 못된 사람들 더 많거든요. 예수 안 믿고 부자 된 사람은 훨씬 더 많거든요. 주일날 교회 안 오고 등산 다닌 사람이 더 오래 살거든요. 이거 부정할 수 있어요? 데이터를 갖고 와보세요. 부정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거기에 매여 살아. 그러니까 이 믿음의 목적이 잘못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말씀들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어렵죠. 잘못됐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떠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이걸 그 설명을 하는 것이 이십, 육십오 절입니다. 이 육십오 절 말씀은 어제 그제 말씀 삼십칠 절과 사십사 절 말씀을 다시 이야기를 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이 전에가 어제 말씀 그제 말씀입니다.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않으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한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누가 안 믿는 자들인지, 오병이어의 기적만 체험하고 누가 예수님을 팔 자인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죠. 가룟 유다는 처음에는 믿었는데 나중에 배반한 자가 아닙니다. 가룟 유다가 처음에는 구원을 받았는데 나중에 자기가 잘못해서 예수를 배반하고 팔아먹음으로 구원을 상실한 자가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참 많은데 그거 아닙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직접 그렇게 말하잖아요. 아버지께서 내게 오게 하여 주신 자가 아니다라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믿은 자도 아니고 구원받은 자도 아니었던, 구원받았다가 믿었다가 타락하고 배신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안 믿은 자예요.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준 자가 아니에요. 자기가 온 거죠. 예수님의 어떤 그 역사들을 보고 하시는, 그리고 왔지만 와서 보니까 기대에 미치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상상했던 메시아가 아닌 거죠. 그래서 탈락한 것이지 구원받았다가 탈락한 자는 아닙니다. 이 말씀이 그 증거잖아요. 육십오 절. 삼십칠 절, 사십사 절, 육십오 절. 이 구원이 탈락할 수 있느냐, 구원받았다가 취소될 수 있느냐 하는 문제에 대한 대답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요한복음 육 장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을 읽어보면 그 문제에 대한 대답이 나와요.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자냐 아니냐의 문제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까지 말을 하자 아멘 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다 노멘 했단 말이죠. 아, 이해할 수 없다. 어렵다. 내 상식에 맞지 않는다. 내가 생각했던 것과 틀리다 그래요. 가끔 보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 교회에 등록을 하셨는데 이, 이 중에도 있으실 수도 있는데요. 용서하십시오. 어, 어떻게 교회에 오셨습니까? 아, 목사님 설교를 어, 인터넷으로도 듣고 또 교회 여기에 참여해서 몇 달 동안, 지난 몇 달 동안 들어보기도 했는데 딱 내가 생각했던 그 이야기를, 그 말씀을 하시, 하셔서 그래서 등록했다. 근데 딱 내가 생각했던 그 말씀이 아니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래서 다 떠나버렸어요.
사실은 내가 생각했던 그 신앙, 내가 생각했던 그 종교, 그게 기준이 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럼 뭐가 기준이에요? 아, 저 사람이 말하는 저, 저 말이, 저 설교가 또는 저 가르침이, 저 해석이 과연 성경적인가? 이게 기준이어야 되지. 내가 그동안 수십 년 동안 교회 다니면서 생각했던 그거, 그거하고 맞네? 이게 기준이 되면 안 돼요. 그럼 어떤 사람이 반대로 노재석 목사가 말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신앙의 기준을 가지고 어디를 갔는데 이거 완전히 이단 사이비인데 어, 내가 생각했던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럼 그게 진리인가요? 그건 패망하는 길이죠. 그래서 기준을 바꾸셔야 돼요. 그게 베레아 교회잖아요. 베레아 교회 교인들, 제가 이 베레아 교회 교인들 이야기를 가끔 하는데 사도행전의 그 베레아 교회 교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바울의 말을 듣고 즉시 아멘한 것이 아니라 집에 가서 찬찬히 성경책을 펴고 생각을 해본 거예요. 이 말씀이 과연 그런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바울의 말을 점검해 본 겁니다. 그랬더니 성경이 하는 말과 일치. 그래서 그때서야 아멘한 거예요. 아무도 없는 데서, 집에서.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적극적으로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반응을 하죠. 적극적으로. 그것이 사실은 옳은 방법입니다. 옳은 태도입니다. 오늘 이 본문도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떠났어요. 육십육 절. 이건 뭐예요? 아버지께서 보내준 자가 아니라는 증명을 스스로 한 거죠. 원래 믿었던 자들이 아닌 것을 스스로 이렇게 증명한 거예요. 그럼 뭐예요? 오병이어라는 기적을 보고 왔다가 예수님의 말씀에 실망한 거죠. 예수님의 말씀이 뭔데요? 예수 믿고 영생 얻는 것을 말한 거죠. 예수 믿고 영생 얻는 건 싫고 먹고 배부른 것만 원했던, 결국은 예수님이 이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따라온 사람들에게 했던 말씀 이십육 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는 거다 라고 했던 이 말씀이 드디어 이렇게 열매를 맺은 겁니다. 이들은 썩을 양식을 위하여 표적이 아니라 먹고 배부른 것 때문에, 단순한 기적 체험 때문에 따라왔다가 하늘 양식 이야기를 하고 영생하도록 있는 말씀의 양식 이야기하니까 다 떠나가 버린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무엇을 근거와 기준으로 해서 예수를 믿고 계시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기독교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기독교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근거와 기준으로 합니까? 아니면은 내 취향입니까? 그죠? 예수 믿고 무엇을 얻으려고 예수 믿는 겁니까? 그래서 다 떠나가 버렸어요. 열둘만 남고 그 오천 명이, 여자까지 아이까지 합하면 만 명이 넘는데 싹 오병이어 경험으로 끝나버렸어요. 다 떠나가 버리고. 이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예수님을 재판할 때 아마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고 떠든 사람들도 있을지 몰라요. 그래서 참된 믿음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육십칠 절로 육십구 절을 보면 열두 제자에게 이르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하고 너희도 똑같은 수준의 사람인가를 묻는 거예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대답을 했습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베드로가 장점, 어, 단점이 참 많은 사람이지만 그래서 실수도 많이 하죠. 그런데 그거에 못지않게 장점이 있는 사람이에요. 뭐를요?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고 자기 속에 있는 것을 숨길 줄 모르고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긍정적인 반응을 참 많이 한다는 거죠. 부정적인 반응을 해서 사탄아 물러가라 소리도 한번 들은 적이 있지만, 근데 베드로의 말씀에, 베드로의 말의 핵심이 뭐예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이제 베드로가 조금 알아들은 거죠. 아직 전부 다는 아니지만, 아, 지금 오병이어가 아니라 영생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거구나. 예수님이 영생이시고 말씀이구나. 이거를 약간 이제 어렴풋이 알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따르는 것은 먹고 배부르거나 기적 체험이 아니라 영생의 말씀을 어, 먹고 마시는 이것을 위하여서 지금 자기들이 따르고 있다라고 지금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육십구 절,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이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 양식이라는 뜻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왔다는 그 그리스도, 그걸 이야기를 하시는 줄 이제 우리가 좀 압니다. 이 알았다 믿었다 하는 것도 사실은 상당히 허약한 거죠. 왜? 나중에 다 흔들리니까. 그러나 어쨌든 이제 조금 이해를 하기 시작해서 공관복음에 보면 나중에 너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할 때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에는 그게 안 나오거든요. 그 대신에 다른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의 마무리입니다. 칠십 절, 칠십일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 한 사람은 마귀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누구냐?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신 것이다. 그때는 예수님만 알고 다른 열한 제자들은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이제 요한복음을 쓸 때 요한이 여기다가 보충 설명을 칠십일 절에 한 거죠. 결국 예수님은 자기를 믿지 않는 자, 자기를 팔 자를 알고 있었지만 이들을 물리적인 힘으로 물리치지는 않았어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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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은 믿지도 않으면서 여기 있잖아, 가. 이렇게 말하지는 않으셨다는 거죠. 왜요? 자기들 스스로 자기들의 정체를 드러내기까지. 그래서 어, 열둘 이외에 다른 사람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에서 다 자기들의 정체를 드러내고 갔고, 아, 떡 때문에 왔구나, 이런 것이 드러나게 했죠. 근데 나머지 마지막 한 사람 가룟 유다도 아직 안 갔지만 예수님은 그런데 왜 너는 안 가? 너 나 안 믿잖아. 너 나 팔아먹을 놈인데 가라고 하지 않고 내버려 두셨어요. 왜냐하면 참된 믿음의 사람이 아닌 사람은 스스로 언젠가는 정체를 드러내니까 내버려 두셨어요. 굉장히 인격적으로 대하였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 잔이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사실은 팔아먹을 자를 내쳐버렸으면은 그러면 예수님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쉽게 잡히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요한복음 이제 십삼 장을 가면은 그 십삼 장 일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가룟 유다도 앉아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께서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물론 요한의 표현입니다만은 우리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 이게 믿는다라는 거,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다는 것이 인간이 인간의 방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과 방법으로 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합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중요한 것은 뭐예요? 말씀이 왜 어렵고 걸림이 되느냐? 결국 아버지께서 보내준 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이게 최종적인 것인데 그 전에 선입견이 있고 자기의 기대가 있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어렵다라고 한다라는 것을 봤고요.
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생명을 주고 그것이 영이고 그것이 생명이다 하는 것을 아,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말씀 앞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십니까? 어, 물론 생명의 말씀, 영의 말씀이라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계신 줄로 압니다. 그 믿음을 끝까지 유지하시고 말씀을 생명의 양식으로 늘 받아 먹고 누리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어렵다 하며 말씀에 걸림이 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러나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자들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리는 것이요, 어, 육이 아니라 영이요, 그 말씀이 생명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걸 봤습니다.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자가 아니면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생의 말씀 위에 뿌리를 내린 그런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열매 맺는 삶으로 이어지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말씀에서 은혜를 받고 말씀에서 하나님의 영적 능력을 체험하며 말씀 속에서 생명을 누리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